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유월절이라고도 하는 무교절이 다가왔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예수를 없앨 방법을 모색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백성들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사탄이 그 열둘 중 하나인 가룟유다라는 유다에게 들어갔습니다. 유다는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장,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어떻게 예수를 그들에게 넘겨줄지를 의논했습니다. 그들은 기뻐하면서 유다에게 돈을 주기로 약속했습니다. 유다도 이에 동의하고 무리가 없을 때 예수를 그들에게 넘겨주라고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유월절 양을 희생제물로 잡는 무교절이 됐습니다. 예수께서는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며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우리가 유월절 음식을 함께 먹을 수 있도록 준비하라. 그들이 물었습니다. 저희가 어디에서 준비하면 좋겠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성 안으로 들어가면 물동이를 메고 가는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 그 집 주인에게서 선생님께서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방이 어디 있냐고 물으셨습니다. 라고 말하라. 그러면 그가 잘 정돈된 큰 다락방을 보여줄 것이다. 그곳에서 준비하라. 그들이 가서 보니 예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유월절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일, 이 절에는 되어져 있지 않지만 삼 절에 보면 사탄이 가롯이란 유다에게 들어갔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자의 그 마음속에 사탄이 들어간 거죠. 영적으로 깨어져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라고 예외가 없죠. 예수님의 제자에게도 이 사탄이 들어가서 역사를 하는 겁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수년 동안 따라다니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제자라고 자만하면 안 됩니다. 사 절 말씀 보시면 유다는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어떻게 예수를 그들에게 넘겨줄지를 의논했습니다. 대제사장과 율법학자의 모습이 고스란히 유다에게도 보여집니다. 마음 하나 생각 하나 사로잡히면 한순간인 것이에요. 어떻게 예수를 그들에게 넘겨줄지를 대제사장과 율법학자뿐만 아니라 가룟 유다도 이제 함께 회의를 하는 거죠.
배를 버리고 고향과 가족을 뒤로 한 채 수년을 따라다녔던 제자들, 그리고 그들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입니다. 이렇게 배를 버려두고 또 고향을과 가족을 뒤로 한 채 예수님을 수년 동안 따른 제자임에도 한순간에 이 제자가 배신자가 되는 것입니다. 마음 하나 생각 하나가 사탄에게 사로잡혀 버리면 이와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오 절 육 절 보시면 그들은 기뻐하면서 유다에게 돈을 주기로 약속했습니다. 유다도 이에 동의하고 무리가 없을 때 예수를 그들에게 넘겨주려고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오 절 육 절에 기쁨이 임했다. 이들이 비록 숨어서 몰래 일을 벌이고 있지만 그들에게는 기쁨이 가득한 것이죠. 예수님을 이제 잡을 방법이 생긴 겁니다. 그리고 돈을 주기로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는 돈을 받는 것에 동의했다. 예수님을 넘겨주려는 목적이 돈이었던 것이죠. 예수님을 그들에게 넘겨주려고 이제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오 절 육 절 말씀 보시면 참 안타까운 모습이에요. 그렇게 모의하고 결국은 방법이 생기니 기뻐하고 그리고 그것에 대한 대가로 유다에게 돈을 주기로 약속하고 유다도 이것에 동의하고 그리고 유다 역시 예수님을 이제 그들에게 넘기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는 이 모습, 짧은 두 절의 말씀으로 보지만 참으로 마음이 씁쓸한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달려 있어요. 내가 결단한 것이 행동이 되고 행동이 삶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을 했기 때문에 제자의 삶을 살게 된 거죠. 자신의 배도 버리고 고향과 가족들도 뒤로 한 채에 예수님을 따라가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돈에 눈이 머니까 예수님을 넘기기로 한 것입니다. 마음을 내가 어떻게 먹는가, 그 마음 하나 사탄에게 사로잡히니까 전혀 지금 다른 삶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아침 우리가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영적인 일들을 결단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결단하십시오. 거울로 내 모습을 점검하듯이 날마다 내 마음을 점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결단하는 그것이 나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 가운데 어떠한 유혹이 있어도 끝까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정하면 가룟 유다는 이와 같은 배신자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그의 마음속엔 사탄이 틈탔고 또 그렇게 틈타진 말, 그 마음을 그는 품어버, 품어버린 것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을 넘기기로 결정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이와 같은 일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내 욕심에 눈이 멀고 세속적인 가치에 눈이 머는 것이 아니라, 가룟 유다처럼 돈에 눈이 멀어버리는 이런 모습이 아니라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헌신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삶을 결단하십시오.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을 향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을 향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 말씀을 평생 순종하고 지키는 마음으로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결단하고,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결단하고 그렇게 우리의 삶을 드리는 헌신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유월절 양을 희생제물로 잡는 무교절이 됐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에게 함께 유월절 음식 먹을 곳을 섭외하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당황하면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저희가 어디에서 준비하면 좋겠습니까? 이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친절하고 정확하게 하나하나 꼼꼼히 알려주십니다. 성 안으로 들어가면 물동이를 메고 가는 사람을 만나게 되고, 그가 들어가는 집에 따라 들어가고, 그리고 그 집주인에게 어, 선생님께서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방이 어디냐고 물으셨습니다 라고 말하라고, 어, 그리고 그러면 그가 잘 정돈된 큰 방을 보여줄 거다. 거기에서 준비하라. 하나하나 세심하게 꼼꼼하게 알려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부르기만 하지 않으십니다. 명령만 하지 않으십니다. 부르신 그곳에서 명령하신 일을 세심히 돌보십니다. 주님의 손길을 누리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심하고 꼼꼼하고 정확한 주님은 늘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이제 유월절 양을 희생제물로 잡는 그 날이, 날이 되었습니다. 유월절은 양을 희생제물로 잡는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온 인류를 위한 희생제물이 되려고 하십니다. 제자들과의 마지막 만찬을 준비하시고, 어, 그리고 한쪽에서는 예수님을 잡으려고 모의를 하고 있는 이와 같은 이제 저녁이 다가옵니다.
예수님은 잡히시기 전날 밤 제자들과 식탁 교제를 가지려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식탁 교제를 가지려고 하시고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예수님을 이제 잡으려고 계속해서 모의를 하고 있는 이와 같은 예루살렘의 모습, 그리고 그 중간에 있는 가룟 유다, 예수님을 넘기려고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과 모의를 했고, 그리고 이제 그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하는 이 식탁의 자리에 나와 있는 가룟 유다. 여러분, 이날의 저녁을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과 사람의 계획이 묵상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만찬이 어떤 자리인지 제자들은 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저 유월절 식사를 하고 이제 희생양을 잡는 절기 정도로 이 유월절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유월절 양을 희생제물을 잡는 이 유월절 양의 희생제물이 예수님 스스로가 되시기로, 스스로 그 유월절 희생양이 되기로 하시는 거죠. 예수님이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시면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나눠주시는 그런 식탁의 자리인 것입니다. 그저 유월절 식사 정도, 그리고 매년 하듯이 그런 희생양을 잡는 이런 유월절의 그 밤이 앞둔 그 밤이 아니고, 예수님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나눠주시는 식탁의 자리요, 그리고 자신이 희생양이 되고자 하시는 식탁의 자리 유월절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 그리고 하나님은 이제 예수님은 이제 이 밤을 통하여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십자가이지만, 대제사장과 율법학자들은 그저 이런 정치적인 부분으로 사람들이 선동되어지고 자신들의 자리가 위축되는 것 때문에 예수님을 제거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서의 예수님의 죽음을 그들은 계획하고 있는, 하나님의 계획과 사람의 계획이 다릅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이 다른 것이죠. 같은 날, 같은 자리, 같은 도시 안에 있지만 하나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이 달라요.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가서 보니 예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유월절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만찬을 준비하는 것, 이것도 주님의 말씀, 주님의 계획하심에 따라 펼쳐졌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였다. 예수님께서 하나하나 말씀하신 그대로 그들이 유월절 전, 그 만찬을 준비하게 된 거죠. 온 인류의 죄를 사하시기 위한 잡히심이고 또 고난당하심이고 또 십자가에 달리심이고 그리고 죽으심이고 이것은 주님의 계획하심이죠. 만찬도 주님의 계획으로 이루어졌고 결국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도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알 수 없는 방법으로 일하십니다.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수준에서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와 같은 잡히시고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시는 이 일을 이 만찬의 자리에 있는 제자들은 미처 깨닫지 못합니다. 나중에, 나중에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떡을 떼주시고 포도주를 주시는 이와 같은 만찬을 하시는 자리에서도 그들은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것이 어떤 것인지. 그저 유월절 식사고 또 양을 잡는 정도의 유월절로만 생각을 하는 거죠. 하나님은 수가 많으시고 또한 그 수가 우리보다 높으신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믿음은 우리의 신앙을 지켜줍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을 끝까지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탄이 어떤 것을 해도 내 믿음에, 내 마음의 믿음이 견고하면 틈탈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놀라운 방법과 능력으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내 상식 밖에 계시고 내 능력 위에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미처 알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순간은 하나님을 없다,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다라고 말할 때가 아니라 하나님은 내 상식 밖에서 일하시기 때문에 나보다 더 높은 곳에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내가 비록 보지 못하는 것일 뿐이에요. 그럴 때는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다려야 할 때인 것이죠. 저는 오늘도 우리의 수보다 많고 우리의 수보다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아니 평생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굳건히 하고 그 믿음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동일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어, 말씀을 통하여 기도하실 때 하나님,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을 온전히 바라보는 그런 믿음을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영적인 견고함을 주셔서 사탄이 결코 틈타지 못하는 영적 승리의 삶을 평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말씀을 통하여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